하랑티비.
맛없는 걸 혐오한다.
내 입맛은 나도 몰라.
음식은 해장이지.
개치중심
개치중심 먹방 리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센터예요. 여기 두 명의 쫄따구들을 데리고 방송을 시작해 볼 건데요. 오늘 음식이 뭐죠?
두꺼비 떡볶이인데 되게 두꺼비가 너를 닮았네.
두꺼비가 나를 닮았다고? 이거 봐봐, 이거 핑크색이잖아.
굉장히 흡사해.
핑크색은 이쪽이지. 여기 딱 똑띠.
난 두꺼비가 아니야.
<laughs> 자, 하여튼 이게 GS25에서 이번에 3월 첫째 주 신상으로 나왔고요. 이게 면이 두꺼워서 이제 두껍면 떡볶이래요. 두꺼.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. 까주세요.
조수야, 우리?
쫄따구님들.
자, 구성이 이렇게 돼 있네. 두껍면, 파마산 치즈, 그리고 후레이크, 그리고 분말 소스. 나는 그 실 치즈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파마산 치즈네.
그치.
그 가루.
그러네. 사진에는 그 치즈 갈아놓은 것처럼 돼 있는데 파마산이야.
그지? 어어.
그러면 이제 하나씩 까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여기다가 네, 면 까주세요.
면을 넣고.
면. 근데 약간 떡볶이 느낌이라기보다 좀 두꺼운 칼국수 느낌 난다.
가루 냄새가 좋아.
네, 그 떡볶이 색깔의 분말.
여기에 그 후레이크가 오뎅이 있어, 오뎅. 어묵이 있어, 어묵. 택은 아닌데.
그리고 뭐 양배추 이런 후레이크, 그 라면에 들어가는 양배추 후레이크처럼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.
당근, 양배추.
이제 이거를 여기 안에 있는 절취선까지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. 몇 분?
2분 30초.
네, 그쵸. 하고 돌려주면은 조리가 끝난대요. 그럼 조리하러 가보겠습니다. 짜란! 자, 조리가 완료돼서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냄새는 좋아요. 합격! 자, 이거를 이제 저어주기 전에 당연히 이걸 넣어야겠죠? 원래 왕은 일하는 거 아니랬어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너 왕이야? 무슨 왕이야, 너?
두꺼비의 왕. 오늘 두꺼비니까.
아.
그러니까 누나는 이제 내 신하인 거야. 신하 두꺼비.
저어볼까요?
와, 혼자만 젓가락 갖고 왔어. 이거 보이시죠? 돼지 두꺼비 특징. 뭐 있으면 젓가락부터 들이대는 거.
야, 아니, 저어야지.
아,
아까 이거 조리하니라고 젓가락 꺼낸.
파마산 치즈까지 넣고 한번 저어볼게요. 참 저희 덩치에 맞는 그릇들로 준비했어요. 전 작으니까 작은 거, 여긴 크니까 큰 거, 여기는 그래 큰 거.
반대야?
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. 근데 떡볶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볶음류의 면을 먹는 느낌이 더 강하네요.
어, 매워?
어우, 맵네.
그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떡볶이인가 우동인가?
그 떡볶이지.
어, 떡볶이에요.
오.
면 떡볶이.
<laughs> 드디어
나도 한번 먹어볼게.
아이씨, 내가 잡아줄게.
우동맛에 더 가까운 것 같아. 떡볶이보다. 이 면이. 근데 소스는 맛있네.
넓적 우동 느낌. 맞아.
진짜 면이 딱 우동향? 그 우동향, 우동면에서 특유한 냄새 나잖아. 그 향도 나는 것 같아. 그냥 우동 같아, 우동.
근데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난 솔직히 치즈도 더 넣고 싶고.
치즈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살짝 이게 안 매콤할 것 같은 냄새가 났는데 매콤하긴 매콤하다.
난 이게 더 좋아. 약간 덜 익은. 나 원래 떡볶이 싫어하는데 그런 거부감도 없어서 좋다. 칼국수 느낌이야. 우동.
진짜.
거부감.
떡볶이라고는 느껴지지가 않아.
아, 이거 먹으니까 그거 생각난다.
여자친구?
그거. 뭐? 진로 is back. 소주. <laughs> 진로랑 먹어야죠.
소주 안주 괜찮은 것 같아.
그치?
매콤해.
지금까지 이 두껍면 떡볶이를 먹어보았는데요. 전 떡볶이가 긴 걸 좋아하는데 면으로 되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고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또 치즈 맛도 나서 전 진짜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
일반 떡볶이랑 느낌은 조금 다르고, 이 면은 우동면? 이런 느낌이어서 또 우동을 좋아해가지고 면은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매콤하고, 그래서 좀 추천이에요, 이거.
네, 느낌은 앞에서 다 말을 해가지고 저는 이 제품을 먹을 때 이제 치즈를 조금 더 사서 같이 곁들여 먹는다든지 아니면 요즘에 편의점에도 돈가스나 이런 냉동 제품이 많으니까 그런 거 이렇게 사가지고 찍어 먹고 그렇게 해도 정말 맛있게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소주 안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강력 추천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맛없는 걸 혐오한다.
내 입맛은 나도 몰라.
음식은 해장이지! 개치정신 먹방 리뷰!
개찌정신 먹방 리뷰!
오늘 맛 따라 기분 따라는 기분 따라 안 왔네요. <laughs> 기분파가 너무 심해서 오기 싫대요 오늘. 다영이 한 마리, 다영이 두 마리, 다영이 세 마리.
합쳐서 성민이! <laughs>